А вы умеете прощать?
Да. Но не все.
А что невозможно простить?
Предательство.
결국 일어날 일이 일어났습니다. 쿠데타 소동 이후 망명했던 바그너 그룹의 수장 예브게니 프리고진이 숨진 것입니다. 전쟁 내내 푸틴만큼이나 전세계 언론의 보도에 오르내렸던 남자의 최후는 생각보다 초라한 것이었습니다. 정의의 행진을 자처하며 모스크바로 병력을 끌고 갔던 프리고진은 정작 코앞에서 진격을 멈추고 협상에 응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쿠데타를 즉시 중지하고 본인은 벨라루스로 망명하는 조건에 합의했죠. 그 뒤로 프리고진은 폴란드 국경 방면의 바그너 그룹 병력을 주둔시키고 본인은 그룹 소속 용병들이 활동하고 있는 다른 지역인 아프리카로 넘어가 생활하고 있었는데요. 어리석게도 그는 자신이 벌였던 일이 이걸로 용서받았다고 착각했던 모양입니다. 프리고진이 아프리카에 있는 동안 푸틴은 바그너로부터 흡수한 병력을 이용해 새로운 군사 조직을 만들려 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프리고진은 도대체 무슨 배짱인지 전용기를 타고 모스크바로 날아갔고 어찌된 일인지 푸틴에게 따졌다고 하죠. 그리고 이게 프리고진의 마지막 러시아행이었습니다. 그가 그 뒤로 어떻게 됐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항의를 마치고 돌아가던 프리고진의 전용기는 상공에서 폭발을 일으켰고 그대로 수직하락했습니다. 여기 타고 있던 프리고진과 그와 함께 바그너 그룹을 설립한 드미트리 우트킨은 그대로 불귀의 객이 되었습니다. 사고 직후 러시아 공군은 공식 에스엔에스에 프리고진의 쿠데타 당시 바그너한테 격추됐던 항공통제기의 영상을 올리면서 We remember 라는 글을 올리는가 하면 러시아 정부에서도 제대로 사고 현장이 수습되지도 않았는데 프리고진의 죽음에 유감을 표명하는 등 자신들의 소행임을 전혀 숨기지 않았습니다. 프리고진이 모스크바에서 얼마나 말실수를 했던 것인지 몰라도 푸틴은 프리고진을 살려서 돌려보낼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프리고진의 전용기가 추락한 원인으로 처음 지목된 것은 러시아 방공포대가 발사한 에스 사백 미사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사고 현장을 수습하면서 어색한 점이 발견됐죠. 조사단이 내린 결론은 전용기 기내에서 무언가 다른 폭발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전용기가 이륙 전 불필요한 정비 때문에 시간을 지체했었다는 정황이 전해지면서 거의 정설로 굳어지고 있습니다. 푸틴은 프리고진을 확실하게 해치우기 위해서 전용기에다 폭발물을 설치해놓고 거기다가 지대공 미사일까지 쏜 것입니다. 결국 프리고진은 자기 전용기와 함께 한줌 잿더미가 되어 배신의 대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이끌던 바그너 그룹과 이들 때문에 발생한 국제적 위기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일단 폴란드와 벨라루스 접경지에 주둔했던 바그너 그룹 캠프는 해체 수순을 밟게 되었습니다. 이들뿐만이 아니라 바그너 그룹 전체가 머지않아 구심점을 잃고 흩어질 것으로 관측되고 있죠. 그럼 폴란드 국경에서의 위기 상황은 끝난 것일까요? 한국으로서는 폴란드에 판매한 한국 무기들의 첫 실전을 볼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의외로 폴란드 측에서는 프리고진의 부재로 위기가 잦아들지는 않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해당 지역에서의 친러시아 병력을 푸틴이 직접 제어하게 되면서 더 큰 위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고 평가했죠. 그럴만도 한 게 러시아는 지금 완전히 도끼가 그득그득 찬 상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미 모스크바는 거의 매일같이 우크라이나 드론에 얻어맞고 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우크라이나군은 현재 러시아가 점거하고 있는 크름반도의 상륙작전을 감행해 에스 사백 포대와 고속정까지 파괴하고 돌아갔습니다. 덤으로 마을 건물에다 우크라이나 국기도 걸어놓고 왔는데요. 우크라이나군은 직후 그 과정이 담긴 영상까지 공개했죠. 물론 이러한 성과는 있었지만 사실 크름 반도에 대한 게릴라 상륙작전이 우크라이나에게 전략적 이점이 크지가 않습니다. 기껏해야 크름반도 해안에 경계 역량을 배치하도록 강요할 수 있는 정도인데요. 이 때문에 사실상 서방 측에서도 우크라이나가 여론 전환을 위해 러시아를 조롱한 일이나 마찬가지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활용점정은 에프 십육 지원 결정이었습니다. 네덜란드와 덴마크가 최초로 지원을 확약해주자 노르웨이가 대열에 합류했고 우크라이나가 받을 에프 십육은 생각보다 훨씬 많은 수량이 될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러시아가 가장 원치 않던 상황 중에 하나죠. 모든 상황이 러시아의 악재로 돌아오자 푸틴의 심기는 몹시 불편해졌습니다. 에프 십육 지원을 결정한 국가들을 상대로 갈등을 고조시키며 군사 대립을 종용한다며 비난의 화살을 날려댔는데요. 이에 해당 국가들은 러시아의 비난을 웃어넘기면서도 내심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하고 나섰습니다. 그 국가들 중에서 네덜란드가 선택한 방식이 한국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한국산 무기로 거의 다 쪼그라들었던 육군 기갑 전력을 재건하려는 정황이 포착되었기 때문입니다. 지난 팔월 이십삼일 방위사업청의 정보 공개 게시판에는 네덜란드 관련 공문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기술 이전 실시 계약 의뢰 대 네덜란드 이집트 K nine 사업, 포탑 시뮬레이터 수출이라는 제목이었는데요. 즉 K nine 도입국인 이집트에 있는 포탑 시뮬레이터 시스템을 네덜란드에 수출하겠다는 것입니다. K nine을 사는 것도 아니고 고작 시뮬레이터를 사가는 정도로 호들갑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내막을 들춰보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네덜란드는 지정학적 입지상 주변에 적이랄 게 딱히 없는 나라입니다. 국경을 대고 있는 벨기에나 독일은 물론 바다 건너 영국과도 매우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죠. 그렇다 보니 지난 세기 말부터 이번 세기 초까지 유럽에 크게 불었던 군축의 바람을 가장 세게 맞은 나라가 바로 네덜란드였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현재 네덜란드 육군에는 극소량의 전차와 장갑차를 제외하면 기갑 병력이 사실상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지경입니다. 네덜란드는 지난 이천십일 년 레오파르트 투 전차를 전부 퇴역시켰습니다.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두 개의 기갑연대도 이천십이 년 해체하면서 한동안 네덜란드 육군에는 전차 기갑이 아예 없었습니다.
이 당시 동고동락하던 전차를 역사의 뒤안길로 떠나보내면서 터져나오는 울음을 참지 못하던 네덜란드 전차병의 사진이 찍혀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그나마 이천십칠 년 들어서 독일로부터 레오파르트 열여덟 대를 임대해오면서 일부 기갑 전력을 되살렸지만 네덜란드가 한때 무려 열두 개의 전차대대로 사백사십오 대의 전차를 운용하던 나라였다는 점을 생각하면 초라하기 짝이 없는 숫자입니다. 그나마 재건한 전차부대 역시 독일이나 벨기에와 연합하지 않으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반쪽짜리라고 합니다. 전차뿐만이 아닙니다. 자주포 전력 역시 심각한 상황인데요. 독일에서 구매한 판처하우비츠 자주포를 삼십오 문 가지고 있으나 이 중 십오 문을 우크라이나에 공여해버렸습니다. 남은 수량은 국경 방어에만 쓰기에도 너무 부족한 수준이죠. 이런 상황에서 에프 십육 지원으로 러시아의 표적이 될 가능성이 생겨버린 네덜란드는 출구 전략을 찾기 시작합니다. 러시아가 네덜란드와 싸운다고 하면 가장 취약한 루트가 바로 육로가 됩니다. 육군이 군축의 영향을 가장 심하게 받기도 했고 해군과 공군은 그나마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덜란드 해군은 독일 해군과 아예 한 몸이 되어버린 상황이라 해로를 통한 침공은 독일의 즉각적이고 자동적인 참전을 초래합니다. 또한 네덜란드 공군의 경우 군축의 영향을 가장 덜 받아서 미국으로부터 에프 삼십오를 상당량 구매함으로써 나름대로의 현대화를 마친 상태죠. 육군 기갑의 부재만이 네덜란드 안보의 유일한 구멍인데 문제는 그 구멍이 좀 크다는 점이었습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또다시 한국인 것입니다. 네덜란드가 구매한다고 나선 K nine의 포탑 시뮬레이터는 적어도 현재 보유하고 있는 판처하우비츠를 위한 것은 아닙니다. 두 자주포의 가장 큰 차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 포탑에 달린 자동 장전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자동 장전 시스템을 기준으로 설계되었을 K nine의 시뮬레이터가 판처하우비츠의 훈련에 도움이 될 리 만무합니다. 그러면 최대한 보수적으로 생각해서 네덜란드가 시뮬레이터를 통해 포병 인력 숙련도를 유지하거나 추가적인 훈련을 하려고 한다고 예상할 수 있는데요. 장비를 우크라이나에 지원 보낸 분량만큼 거기에 딸려있던 현역 포병 인력은 갈 곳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초고가인 자주포 실물 대신에 비교적 저렴한 시뮬레이터를 구매해서 허공에 붕 뜬 이들 인력의 숙련도를 유지하려는 전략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혹은 추후 포병 전력을 확대하기 위해서 일찌감치 새로운 포병 전력을 훈련시키려는 생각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이 경우 당연하게도 훈련한 시뮬레이터와 동일한 소프트웨어를 갖추고 있는 K nine을 훗날 구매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그리고 현재 네덜란드가 처한 상황 및 이에 대한 대응을 고려했을 때 이 시나리오에 설득력이 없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러시아는 에프 십육 지원국들을 상대로 칼을 갈고 있는 상황이며 네덜란드도 이에 대비해 전차를 비롯한 기갑 전력의 부활을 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 입장에선 이번 소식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또 다른 희망적인 전망이 있습니다. 바로 K nine 시뮬레이터를 원산지인 한국이 아니라 이집트에서 사갔다는 것입니다. 예상할 수 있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지리적으로 가깝다는 거죠.
이 사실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한국이 유럽 근처에 건설한 K nine 생산 기지가 처음으로 동작할 기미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한국이 이집트에 K nine을 팔면서 기술 이전까지 곁들여 얹어준 것은 바로 이런 효과를 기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수출의 교두보로서 주변 국가들에게 한국 대신 K nine을 공급하라는 것이죠. 현재 폴란드에서도 K nine의 수출 기지가 건설되고 있으며 일부 라인은 가동도 되고 있는 상황. 훗날 이곳의 시설이 이집트처럼 K nine 완성품뿐만 아니라 시뮬레이터까지 생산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되면 아마도 네덜란드는 같은 유럽이라 더 가까운 폴란드로 공급처를 바꿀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까의 예측처럼 만약 이들이 시뮬레이터에서 그치지 않고 K nine 계약까지 하게 된다면 한국은 폴란드의 기술 이전을 해준 보람을 제대로 느낄 수 있겠죠. 그리고 이처럼 해외 생산 기지들이 무난하게 가동되기 시작하면 한국은 지금보다 훨씬 많은 수량의 K nine을 동시 생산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추후 발생할 수요에 더 폭넓게 대응할 수 있게 될 뿐만 아니라 한국의 가장 큰 장점인 빠른 납기를 더더욱 앞당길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유럽에서 일어나는 상황들은 또다시 돌고 돌아서 한국의 이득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러시아가 유럽과의 갈등을 어떻게 해결할지는 미지수지만 부디 계속해서 한국의 호재로 돌아올 수 있기를 기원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